안녕하세요. 영업은신사답게 출고는 간결하게 리스맨 이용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수입차 출고 대란 속에서 그 대란을 한 번 더 겪고 있는 bmw x4 이십 D msp pro 모델입니다. 사실 x4는 유종별로 출시되는 trim이 X라인, 엠에스피, msp pro 이렇게 세 가지 trim으로 출시가 되는데, 가장 인기가 있는 trim은 역시나 엠에스피와 msp pro 모델입니다. 사실상 인기가 덜한 X라인조차도 출고 대기가 상당히 걸리는데요. 가장 인기가 많은 이 x4 msp pro 차량 출고까지 제가 도와드리는데 약 이십사 일이 걸렸습니다. 빠르게 촬영하고 우리 고객님께 빠르게 인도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간략한 외관 설명과 옵션 설명 해드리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이 차량의 색상은 소피스토 그레이, 그리고 내장은 모카시트고요. 출고가는 칠천구백사십만 원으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이번 연도에 새롭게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전년도 모델보다 디자인적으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kidney 그릴입니다. 전년도 모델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헤드라이트입니다. 전년도보다 이 폭이 약 십 밀리미터 정도 줄어들었다고는 하는데 크기는 넓어지고 폭이 줄어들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의 면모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엠에스피와 프로의 외관상 차이는, 프로는 이렇게 보시면은 블랙 high glossy로 곳곳에 처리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범퍼 하단은 기존 엠에스피와 동일하고요. 단 X라인과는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면에서의 더 설명드릴 부분 없고요. 바로 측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측면에 와봤습니다. 엑스포는 엑스쓰리를 구매 선상에 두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시기 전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 차종인데요. 아무래도 이 옆태를 보면은 그 고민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비록 엑스포가 엑스쓰리보다는 뒷공간이 협소하지만 C필러부터 트렁크 라인까지 유려하게 떨어지는 이 디자인과 낮은 차체의 조합, 디자인을 포기하지 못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엑스포로 진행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측면에서 엠에스피와 엠에스피 프로의 차이점, 바로 휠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프로 모델은 이십 인치 제트 블랙 스파이더 휠이 적용이 되었고요. 하지만 X라인과 엠에스피 모델에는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바로 이 캘리퍼입니다. 엠에스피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캘리퍼의 색깔이 파란색으로 출시가 되어지고 있고요. 엠에스피 프로 모델만 이렇게 빨간색으로 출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색깔의 조합만 이쁜 것이 아닌 들어가 있는 브레이크도 포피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측면에서 이제 더 이상 설명드릴 부분은 따로 없고요. 바로 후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후면에 와봤습니다. 후면에서 페리되기 전 모델과의 차이점은 바로 리어 램프인데요. 페리가 되고 나서부터는 쓰리디 리어 램프로 변경이 돼서 출시가 되어진다고 합니다. 뒷모습은 역시 엑스 식스 동생 같은 실루엣이긴 한데 살짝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 뭐 원래 하이 트림이니까 이 부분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어 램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보시면은 머플러 또한 엠에스피 모델답게 사각 머플러가 들어가 있고, 프로 모델이어서 그런지 여기에 블랙으로 하이 글로시 처리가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후면 리뷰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죠. x4 과연 트렁크 공간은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라 그래서 트렁크 공간에 대한 기대감은 별로 없었는데 막상 이렇게 보니까 공간은 꽤 넉넉합니다. 골프백 정도는 충분히 실어서 차량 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략한 외관 설명을 도와드렸는데요. 바로 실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에 한번 와봤습니다. 차체가 조금 크지만 이렇게 운전석에 앉았을 때 시야가 되게 좋아서 시트 포지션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페리가 되면서 이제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로 변경이 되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실내는 벤츠가 조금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점점 개선이 되고 있는 비엠더블유지만 아직까지는 고급스러움은 벤츠가 더 한층 위인 것 같습니다. 엠에스피 모델이라 당연히 이렇게 M패키지 핸들이 적용이 되었고요. 클러스터 역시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돼서 야간 주행 시 시인성 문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x4 전체 모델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는 게 맞지만 반도체 여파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 전 모델 빠져서 입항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옵션이 빠진 만큼 차량 가격도 백만 원 정도 인하가 돼서 출시가 되고 있다는 점, 나쁘지 않은 기회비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실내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은은한 ambient light인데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그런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 버네스카 가죽 시트가 빠지지 않고 그대로 입항이 되어져서 출고가 되어졌습니다. 엑스 식스 같은 경우는 반도체 여파로 인해서 버네스카 가죽 시트가 삭제가 돼서 들어오게 되었는데 엑스포는 그렇지 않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열에서 더 이상 설명드릴 부분은 없고요. 바로 이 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에 와봤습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고 대형 에스유브이도 아니지만 이 열 공간 굉장히 넉넉합니다. 사실 제가 앞전에 리뷰를 했었던 엑스식스 차량보다도 저는 조금 더 편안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은 선 바이저로 닫아놔서 잘 안 보이시지만 이거를 개방을 했을 때는 개방감 느끼기에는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짚고 넘어갈 점은 이 열의 공조 시스템이 분리작동이 된다는 점. 이것도 타 경쟁사 동급 모델에서는 안 되는 차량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점은 조금 메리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x4 이십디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떤 분들은 구 개월을 기다리시기도 하고 최소 삼 개월 이상 걸릴 정도로 굉장히 입항 재고량이 적고 찾으시는 분들도 많은 차종입니다. 저한테 문의를 주신 대표님께서는 리스 심사를 포함한 출고 기간이 약 이십사 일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빠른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저희 리스맨에서는 미리 대기 계약을 걸어놓은 차량과 많은 스탁 재고를 확보, 그리고 최대 프로모션을 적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차량이 너무 오래 걸려서 또는 할인이 너무 없어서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그 문제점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었지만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